근숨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서예요.
네.
뚱이에요.
아이, 아이, 저작권 걸려.
<laughs>
일단은 저희가 어디 왔어요?
랑이에요.
예요?
탄, 짝,
네?
착, 반짝.
어. 일단 어디로 왔냐면은 지금 어디죠? 말 좀 해주세요.
지금 여기는 부천이고요. 일단 저기는 인천입니다.
근데 지금 기둥 때문에 잘 가려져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부천 아라뱃길 가는 길입니다.
저기
지금 아라뱃길 가는 쉼터예요.
아, 부천은 돈이 많나 봐요.
아까 전에 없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아, 인천이 없다 했죠?
아. 자, 일단은 걸어가지고 지금 얼굴이 안 보일 거예요. 자, 그럼 카메라 전환하고 저기, 야, 저기, 저기, 저쪽에 저거 배경, 배경이요?
배경.
배경은 아니죠.
배경 맞지? 배경 맞지?
배경 아니지.
배경 맞죠?
배경은 그런가?
맞지. 배경 맞죠?
배경 맞지.
<laughs>
배경인가? 일단은 카메라 그 전환하고 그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 댓글.
지금 바꿔 갔습니다. 여기 민주님 계시고 여기 민서님 계세요.
어, 뭐야?
자, 여기 지금 아래쪽에 물이 있기 때문에 진짜 꽉 잡아야 돼요.
콩콩 콩콩.
아무것도 안 보이죠? 저거 일단 물이에요, 저거.
어.
다음에 저기는 인천이라고 합니다. 민서님이 알려주셨어요.
네, 저 진짜 부천에 써있어요.
맞아요, 여기 부천이라 써져 있어요.
네.
여기 부천.
자전거 등단 시 부천시 자전거 보험 시행.
여기 부천이라고 딱 써 있습니다. 부천.
읽기 귀찮고요. 안전교육이고. <laughs>
자, 저기 인천 저기 산이 보이고요. 저 계양산이에요.
네, 저기 계양산이고요. 저기 뒤에 있는 게 아마 몰라요.
네, 계양산일 거예요. 어, 지금 여기 이제 아라뱃길을 가고 있는데 쉼터에 앉아가지고 앉은 게 아니죠.
<laughs> 풍경이, 쉼터에 풍경이 대박인데.
서 있어요.
풍경이 대박인데요?
저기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 계시고
근데 카메라에 저기도 한번 보세요. 저기. 여기는 별게 별로 없지 않나?
저기 빛이 안 보이네요.
어. <laughs> 머스타드.
아, 저기 저기 있긴 있어요. 저기
머스타드.
이렇게 불빛이 있어요. 자, 그럼 이따가 일단은 어 그 아라뱃길에 도착해서 영상을 다시
기도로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laughs> 지금 당장 아라뱃길로 가도록 하죠. 여러분들을 어?
저다.
<laughs>
반지를 찍으시면 어떡합니까? 미안.
어 이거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저 빔!
안 나와요 카메라에.
빔!
그 대신 왜 먼지가 보이죠?
왜 누구세요?
아, 하지 마세요.
누구세요? 내 말이 아닌데.
빔! 잠시만요. 아이, 진짜 하지 마봐요.
<laughs>
지금 아라뱃길에 도착한 거 맞죠?
네.
네, 아라뱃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비행기가 지나가네요.
내일 아라뱃길에 도착해서 지금 여기 구경하고 있습니다.
한강. 네, 한강인 것 같아요.
한강은 좀 아닌 것 같은데.
강, 그냥
저기 저쪽이 한강인 것 같은데. 한강 막혀 있는데. 딱 이렇게 막혀 있죠.
강 아니야? 강.
그냥 그냥 인천에 있는 강 같아. 여기 여기 오 초록색 뭐야?
바다는 아니잖아. 에일리언. 저기 저기 다, 초록색 불 빛나는 곳이 서울이에요.
낚시 낚시.
서울?
정말로요?
네. 서울이라고? 네.
저거는 서울은 아니 좀 알겠어요.
서울이에요.
저기 아직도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
아니 저기가 서울이에요?
이쪽으로 가는 길인지 이쪽으로 가는 길인지 둘 중에 하나가 서울 가는 길.
와,
서울이 이렇게 가깝다.
이쪽은 아까는 우리가 했으니까.
서울 쪽으로 쭉 연결돼 있어. 한강 쪽 이렇게.
어쨌든 여기 한강.
아, 그럼 이게 한강 맞는 건가?
네. 제 말을 못 믿으셨던 건가요?
별로 쭉 연결돼 있어.
이쪽은 저희가 왔으니까 인천이니까 저쪽이 서울 아닌가?
여기 부천인데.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길도 하나 있었어. 근데 이제 그 길이 이제 공사 중이었어서 안 보였지.
잠수탄 타고 내려가는 길이 없었어.
그냥
내려가는 길 있어.
<laughs> 자, 지금 이렇게 아라뱃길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 저기 없었어. 그거였어. 아, 그거였어.
음, 그럼 여기서 한 사십 분 정도 있는 거예요?
그, 그 의자. 저기 의자에 앉아가지고. 어, 한 시간 정도 있죠.
여기서요?
아, 여기?
어, 여기, 여기 가만히.
가만히, 뭐야.
가만히 있는 건 아니어도 좀.
어, 저기, 저기 색깔별로 와.
어느 정도.
시계가 아예 안 보여.
아, 저기, 저기, 저기. 불빛을 켜세요. 저거 보이십니까?
색깔별로. 아,
근데 지금 살짝 이게 사 배율로 하니까 좀 이게 안 나오네.
저기가 다리예요. 사배율이요? 어, 겁나 가까워. 겁나 가까워.
왜 비행기가 너무 잘 보여요. 비행기가 너무 많이 와요. 소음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쪽에서 맨 계속 비행기 와요.
김포공항인가?
그런 것 같아요.
어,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이네.
비행기가 지금 카메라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진짜 눈에서는 진짜 크게 보여요. 그러면은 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뵈도록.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인사해주세요. 아니 너무 가깝잖아요. 그럼 카메라 끄, 아 이걸 끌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그럼.
하이, 둘, 야.
저기 전등 아래로 가가지고 눈 아프다고 하니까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둘, 야.
인사해주세요.
어우,
<laughs> 첫 판부터 강렬한 인사.
안녕. 어, 이제 끝날 건데요. 인사가 끝에 나오네.
으, 네, 별로 안 했는데.
<laughs>
아, 그만 찍으세요.
아, 뭐예요? 안 나왔다면서 뭐를 하더니.
어, 왜, 왜 저만 찍어요?
저, 저 인사해야 돼요. 손 많이 나왔죠?
그럼 여기서.
안 나왔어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어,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